어, 어느 교회 목사님께서 한 집사님으로부터 이제 특별한 식사 아, 초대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대부분 식사 초대를 받을 때에는 왜 식사를 초대하는지 이유를 아, 밝히시는 게 일반적인데 어, 집사님께서는 특별한 얘기가 이제 없으셨다 그래요. 목사님께서 여러 가지 여러 방법을 통해서 경로를 통해서 이유를 알려고 했지만 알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집사님 댁에 식사 초대를 받아 가셨는데 어, 식사를 마치시고 난 이후에 그 목사님께서 이제 어, 왜 식사 초대를 하셨는지 이유를 물었더니 어, 그 집사님이 조그만 쇼핑백에 담긴 액자를 하나 가져오시더라는 거예요. 그 액자 속에 에, 이제 네 명의 가족 사진 같은데 네 명의 식구들이 찍혀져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집사님이 네 명이 가족인데 아, 아주 앳된 모습의 소녀가 그 액자 안에 이제 담겨져 있는 게 보였던 거죠. 어, 사연을 물어보니까 어, 지금부터 이십 년 전에 음, 집사님이 대학원에 다닐 때 어, 이 사진 속에 있는 딸아이가 놀이터에서 그만 사고로 어, 이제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된 거예요. 갑작스러운 사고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슬펐겠죠. 근데 이제 장례를 치르고 난 다음에 이 집사님과 가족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아, 나중에 이 아, 예쁜 딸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아, 그런 얘기를 나누다가 아, 그 아이가, 딸아이가 다니던 교회에 나가기로 한 거예요. 그 집 식구 중에서 유일하게 그 딸이 주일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 그 주일학교에 어, 주일학교가 있는 교회에 온 식구들이 나가기로 하면서 전체가 예수를 믿고 그 가정이 예수 믿는 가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 그날이 이제 그 딸 아이가 하나님께로 간 지 이십 주년 되는 그런 날이어서 목사님을 모시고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나누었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딸을 잃은 것은 분명히 슬픈, 어, 이야기지만 그 딸로 인해서 다른 모든 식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어, 이것은, 어, 굉장히 의미 있는, 음, 그런 사건이었다. 본인들의 가정에 있어서는 이런 얘기를 하셨다라고 합니다. 어, 기독교는 우연이나 운명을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모든 사건들 속에 하나님의 감추어진 뜻이 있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섭리사관의 입장에서 항상 역사를 이해합니다. 어, 우리는 지금까지 이제 창세기를 통해서 믿음의 조상들의 그 걸음걸음들을 어, 어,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는데, 이제 창세기 삼십칠 장 이하부터 마지막까지는 요셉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요셉의 드라마틱한 삶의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의 이 감추어진 뜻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강력하게 역사하시는지를 우리가 우리 모두에게 알려줍니다. 요셉의 인생을 특징 지을 수 있는 것, 그러면 이제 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특징 지을 수 있는 이 꿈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어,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꿈을 꾸던 시기, 그리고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 그리고 그 꿈을 이룬 후에 요셉의 삶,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요셉의 삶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각 단계마다 아, 보이든지 보이지 않든 간에 직간접적으로 등장하는 인물들이 바로 요셉의 형제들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꿈을 꾸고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그 꿈을 성취해가는 위대한 성공을 그리고 있는 듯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형제들과의 갈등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갈등을 해결해가는 과정들을 오히려 더 감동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요셉의 어린 시절을 설명하는 두 가지 단어가 있다면 하나는 채색옷, 그리고 꿈 이야기일 것입니다. 아, 야곱에게 있어서 이 요셉이란 굉장히 특별한 아들이었어요. 요셉은 비록 열한 번째 낳은 아들이지만 아, 이 노년에 자신이 가장 사랑했던 여인 아내 라헬을 통해서 낳은 첫 번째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야곱은 어려서부터 이 요셉이 어릴 때부터 어, 그를 총애했고 다른 자녀들과 달리 채색 옷을 지어 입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요셉에 대한 야곱의 관심과 사랑이 각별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특별한 사랑을 받다 보니까 조금 사람이 거칠 것이 없어요. 성경을 보면 형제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그대로 이야기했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늘 아버지 품속에 있으면서 형제들의 잘못들을 어, 가감없이 아버지에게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형제들의 이 감정을 에, 상하게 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 그런데 또 요셉은 꿈을 잘 꿨어요. 이게 사실 사람이 꿈을 꾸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그 꿈을 기억하고, 기억하고 자기의 삶 그리고 자기의 미래와 연결하는 그런 능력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아, 성경을 보면 요셉의 꿈 이야기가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뭐 요셉이 사실 꿈을 두 번만 꿨겠습니까? 예, 많은 꿈을 꿨겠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자기에게 있어서 의미 있다고, 어, 자기에게 굉장히 기억할 만한 꿈 두 가지를 자기 형제들에게 이제, 에, 부모님과 인-, 형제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볏짚, 열한 개의 볏짚이 에, 자기 볏단을 향해서 이렇게 예, 절을 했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꿈은 하늘의 해와, 해와 달 그리고, 어, 열한 별이 자기를 향해서 이렇게 절을 했다. 어, 이 꿈, 두 가지 꿈을 그냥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 요셉의 형제들이 굉장히 그것에 대해서 이게 불편한 감정을 갖게 돼요. 뭐 다들 그럴 거예요. 동생이 아버지의 그 특별한 사랑을 받고 아주 꿈까지 그런 꿈을 꾸다 보니까 아, 형제들의 가슴 속에는 굉장히 분노가 차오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이 형제들의 그 불편한, 요셉을 향한 불편한 감정들이 이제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표현들이 있어요. 성경 말씀을 보면 예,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서 꿈꾸는 자라 하는 말은요, 몽상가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허망한 꿈을 붙들고 사는, 어, 그런 철없는 인간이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어, 형제들은 요셉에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볼 것이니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요셉을 죽이려고 구렁텅이에다 딱 집어넣는 장면 속에서 보면은, 아, 형제들의 그 형제들에게도 요셉의 꿈이 굉장한 상처가 되고 그리고 아픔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셉을 향해서 거친 분노와 그리고, 어, 굉장한 상처를 안고, 어, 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결국 이 요셉의 태도에 분노한 형제들에 의해서, 어, 요셉의 고난이 시작돼요. 근데 겉으로 드러난 요셉의 위기는, 어, 이제 자신이 품은 그 꿈을 이루어가는 하나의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의 전 역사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그때 야곱은 헤브론 땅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요셉을 제외한 그의 형제들, 그의 아들들에게 그 양을 치게 맡겼어요. 그때 그 형제들이 데리고 세겜 땅에 가서 이제 양을 돌보, 어, 돌보게 됩니다. 근데 세겜은 우리가 알다시피 야곱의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고 그의 형제들이 복수를 하면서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 연출되었던 그런 땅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형제들이 어떻게 양을 잘 치고 있는지 어, 이렇게 요셉을 통해서 형들의 안부를 이제 살피게 하는 거예요. 어, 요셉이 아버지의 그 명령을 따라서 형들을, 형들의 그 상황을 살피러 이제 이렇게 갔는데 세겜에 가보니까 형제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형들을 찾아서 이리저리 배회하다가 어떤 사람의 안내로 그 형들이 세겜보다도 더 위쪽에 있는 도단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양을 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 도단에 가요. 요셉은 도단에서 형제들을 만나가지고 굉장히 기뻐했겠죠. 형들이 무사한 것을 보고 기뻐하고 그 안정된, 안심된 마음을 가지고 형제들과 상봉했는데 그 형제들은 도리어 그것을 자신들이 그동안 품고 있었던 그 분노, 상한 마음을 이렇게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이제 삼은 거예요. 형제들에 의해서 요셉은 죽음의 구렁텅이에 던져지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로 이렇게 팔려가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지금까지 자기의 존귀함의 상징, 상징이었던 채색 옷이 찢겨지고 이제 노예의 옷이 입혀지는 순간입니다. 이게 요셉 인생에 있어서 두 번째 극적인 장면입니다. 즉 요셉이 꿈을 꾸는 시절이 있었던가 하면 그 꿈으로 인하여 요셉이 고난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이 요셉이 그 혹독한 고난의 과정을 거치는, 음, 그 혹독한 그 고난의 과정을 거치면서 요셉은 세 가지 특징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실은 이것은 우리가 꿈을 성취해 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우리가 소유해야 할, 꼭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삶의 태도라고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요셉은 어떤 억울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결코 원망하거나 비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경을 쭉 읽어보다 보면은 어, 요셉이 자기가 처한 그 상황 때문에 억울해하거나 아니면 비관하거나 원망하거나 자포자기하거나 뭐 이런 모습을 단 한 군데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노예로 팔려서 그 노예 생활을, 종살이를 할 때에도 그렇고, 또 억울하게 성폭행범으로 몰려가지고 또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그렇고, 요셉은 단 한 번도 어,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 원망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요셉이 그럴 수 있을까? 두 번째 특징인데, 요셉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하심 가운데 요셉이 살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요셉은 견딜 수가 있었고 원망하지 않았고, 그리고 다시 일으켜 주실 하나님을 요셉은 결정적으로 믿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좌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내 생각대로 되지 않고 그리고 계획했던 모든 일들이 어그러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의 이 길을 하나님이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결코 우리는 비관하거나 원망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 오히려 더 적극적인 자세로 어, 삶을 살아갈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어, 일으켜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모든 일에 성실했습니다. 그것이 고난을 극복해가는 요셉의 세 번째 삶의 특징입니다. 그는 노예 생활을 할 때도 성실했고 어, 감옥에서도 성실하고 적극적이었어요. 그래서 어, 항상 잘 되었고 잘 해냈고 그리고 함께하는 다른 사람들까지 복되게 하는 그런 특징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누구든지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마치 하나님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모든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 하듯, 하나님 앞에서 하듯 성실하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는, 나 홀로 있을 때 내가 볼 수 있는 나의 얼굴이 사실은 나의 진면목입니다. 이 진면목이 고상하고 아름다운 사람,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겠죠. 요셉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에는 분명한 특징이 있는데, 하나님은 아주 의외의 장소에서 뜻하지 않은 시간에 전혀 조건이 허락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단번에 이루신다는 거죠.
역시 요셉의 인생은 꿈을 통해서 풀려요. 아, 당시 애굽의 바로 왕이 꿈을 꿨습니다. 근데 자신이 꾼 꿈, 그 꿈의 내용을 어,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애굽의 모든 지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어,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아무도 그 꿈의 내용을 다 알아맞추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앞서 요셉의 세 번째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셉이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성실했는데 그 감옥에 있을 때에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의 그 꿈을 해석해 준 것이 인연이 되어서 아, 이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극히 작은 사람 하나에게도 성실해야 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이 곧 하나님께 하는 것처럼 인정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 요셉이 그것이 인연이 되어서 바로 앞에 서서 그 꿈을 해석해 주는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앞으로 칠 년 동안 어, 풍년이 있을 것이고 또 칠 년 후에 흉년이 있을 것인데 그에 잘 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꿈의 해석을 내놓게 되는 거죠. 아, 그것을 통해서 요셉은 단번에 감옥에 있었던 죄수에서 애굽 전체를 다스리는 총리로 부상하게 됩니다. 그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은 요셉을 단번에 애굽의 총리로 올리신 겁니다. 아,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때가 불과 나이가 삼십 대예요. 이때가 서른 살 때였습니다. 아, 감옥의 죄수로 갇힌 지 십삼 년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 년 전에 헤어졌던 형제들과도 곧 상봉하게 됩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어, 이제 애굽에 온 형제들과 다시 상복하게, 상봉하게 되는데, 어, 그 긴 이야기는 우리가 워낙 요셉의 이야기를 잘 알기 때문에 다시 설명하지 않겠지만, 자신들이 죽이려고 했던 동생이 총리가 되어서 자기들 앞에 나타났을 때 그 앞에 엎드린 형제들의 심정이 어땠을까, 어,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 이십이 년 전에 요셉이 형제들에 의해서 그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 느꼈던 공포와 두려움을 형제들이 이십이 년이 지난 후에 요셉의 앞에서 똑같이 동일하게 아, 느끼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성경이 하는 말이 뭡니까? 누구든지 악으로, 어, 악을 갚지 말고 욕으로 욕을 갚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리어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고 자기를 훼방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이 신약 성경의 최고의 황금률이라고 가르쳐주는 게 뭡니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런 거예요. 먼저 주고 받는 사랑. 여러분, 우리가 원망을 던져주면 원망이 돌아오고, 그리고 욕을 던져주면 욕이 돌아오고, 어, 이게 세상의 이치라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사람은 이걸 바꾸는 사람이 돼야 돼요. 누군가 나에게 원망을 던졌지만 소망을 던져주고, 그리고 우리 누군가 우리에게 욕을 던졌지만 우리는 기쁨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선을 끼치고 선한 영향력을 어, 더하고, 그리고 요셉과 같이 악순환을 끊고 선순환을 만드는 사람, 이게 진짜 그리스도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는 뭐냐면 관계의 축복이에요. 관계를 통해서 누리는 거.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항상 이 은혜의 선순환을 만들어서 어딜 가든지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자기들 앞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형제들에 대한 요셉의 반응이 굉장히 특별하죠. 그의 성공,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의 성공이 마치 손가락에 낀 가락지 같았다면 요셉의 이제 반응은 그 가락지 위에 얹어진 보석과 같습니다. 자기 앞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형제들을 향해서 요셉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 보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을 주로 삼으심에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 속에는 요셉의 세계관이 담겨져 있습니다. 즉, 당신들이 나를 이렇게 한 것 같지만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즉 하나님의 섭리사관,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라고 하시는 이 요셉의 분명한 신앙이 이곳에 묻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명한 세계관 때문에 요셉은 어떤 상황에서도 억울해하지 않았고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어, 성폭행, 뭐 강간 미수범으로 어, 뭐 모함을 받아가지고 감옥에 던져질 때에도 절망하지 않았고, 감옥에 만난 사람들이 자신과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기는 계속해서 감옥에서 비참한 생활을 할 때에도 그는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더 크게 내 삶을 통해서 역사하실 것이라고 하는 요셉의 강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이런 믿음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가고 계신다는 것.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현실에 대한 비관이나 누구 사람에 대한 원망이 아니에요. 지금 내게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하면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내 삶의 모든 주도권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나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까? 모두가 다 어렵습니다. 어떤 성도님께서는 저하고 어, 통화하시면서 목사님, 지금은 견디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자, 하실, 하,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지금은 견디는 게 최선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견딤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단순히 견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도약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 움츠림 속에서 더 높게 비상하게 하실 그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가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의 고난이 새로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요셉을 만난 그 가족들은요, 이제 그, 그 당시 이제 고센 땅으로 어, 이주하게 됩니다. 예, 애굽 땅이죠. 어, 근데 그 고센 땅은 그 당시에 가장 어, 비옥한 땅입니다. 그래서 그 가장 비옥한 땅으로 이민해 와서 극심한 기근과 흉년의 시기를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 세계 최강대국의 이 보호를 받으면서 이 요셉의 일가가 비약적으로 성장하게 되죠. 물론 아, 이 이주를 통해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고 노예 생활을 하기도 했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거의 이백만에 이르는 엄청난 민족으로 어, 성장하게 에, 된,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 모세를 앞세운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이제 출애굽해서 광야의 과정을 거쳐서 가나안을 차지하는 위대한 민족이 되게 됩니다. 즉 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다 주관하고 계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꿈, 그것을 이삭과 야곱을 거쳐 그리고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약속하신 것들은요, 전부 다 아무리 오랜 시, 시간이 지나도 반드시 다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꿈이 있습니까?
진짜 여러분이 간직하고 있는 그런 하나님이 주신 꿈, 여러분 그런 꿈이 있습니까? 아, 아니 혹시 여러분은 상황과 환경을 따라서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는지, 바라기는 여러분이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좋은 환경이나 여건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 주님의 임재와 동행하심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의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비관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비록 좀 삶이 어그러지거나 깨어질 때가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해서도 오히려 선한 역사를 이루십니다. 어느 한 물동이가 있었는데 그 물동이는 좀 금이 간 물동이였어요. 이 물동이는 항상 주인에게 미안했어요. 왜냐하면 주인이 물을 들어가서 자기에게 가득 물을 채워도 항상 중간에 물이 다 새나가서 절반밖에 남지 않는 거예요. 어느 날 주인이 이제 물지개를 치고 물을 뜨러 가는데 한쪽에는 아, 온전한 물동이, 그리고 한쪽에는 금이 간 물동이를 깨어가 이렇게 메고 가는데 금이 간 물동이가 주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인님, 주인님, 너무 미안해요. 어? 내가 금이 가서 항상 나에게 물을 가득 채워주지만 나는 반밖에 물을 가지고 오지 못해요. 이런 저를 버리지 않고 어, 계시다니 주인님 너무 고맙기도 하고 주인님께 늘 미안한 마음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그랬더니 그 주인이 하는 얘기가, 야, 너 물 뜨러 가고 오는 길에 있었던 그 예쁜 길가에 핀 꽃들 못 봤니? 나는 항상 아, 물을 뜨러 가고 오는 중에 꽃씨를 뿌렸단다. 그런데 너의 그 갈라진 틈 사이로 나온 그 물, 그 물을 먹고 어, 뿌려진 씨앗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웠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어, 깨어짐, 우리의 갈라짐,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스스로 낙심하고 또 좌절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이 이루어내신다는 것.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이 고단하고 어려운 삶의 과정들을 통해서 또 다른 요셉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시고 매일의 삶 가운데 꿈을 꾸고 꿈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 이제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의 그 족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섭리를 우리가 어, 배워왔는데, 오늘은 요셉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우리의 꿈과 비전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하심을 늘 우리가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비관하지 않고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게 하시고, 또 함께하는 모든 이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우리 현실이 절망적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어려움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꿈꾸는 인생, 주와 동행하는 삶, 그리고 항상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소망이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 자신이 또 다른 요셉, 요셉의 이야기를 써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승리하세요.